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탁상용 온풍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Garrl 미니 온풍기입니다. 저렴이 탁상용 온풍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. 직구 제품으로 에이에스 안됩니다. 사 위는 제이닉스 책상용 온풍기입니다. 상하각도 조절 가능한 제품으로 작동법 다이얼식으로 간단하고 소음 조용합니다. 처음에 냄새 있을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한경희생활과학 탁상용 온풍기입니다. 좌우상하 조절 가능한 제품으로 이 단계 열기 조절 가능하고 다이얼식으로 작동 간단하고 빠르게 따뜻해집니다. 이 위는 트리아이나 미니 전기온풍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탁상용 온풍기로 디자인 깔끔하고 발난로로도 사용 가능하며 좌우자동 회전 기능 있습니다. 일 위는 듀플렉스 PTC 전기온풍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탁상용 온풍기로 상하 좌우 회전 가능하고 이 단 온도 조절 가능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